오늘 이 영상에서는 아, 한, 한국과 대만 아, 그리고 일본에 있는 공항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는 어, 구글 어스 통해서 어, 크롬을 통한 구, 화면인데요. 자, 한반도를, 그리고 오른쪽에는 자, 마이크로소프트 엣지를 이용해서 한반도를 이렇게 같은 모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우측이 예, 축척이 정확하게 동일하게 나오지 않아요. 우측이 조금 더 큰데 그걸 좀 감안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왼쪽에 이제 화면을 내려서 자, 이렇게 대만을 한번 이렇게 보시면은 자, 대만의 크기가 보이시죠? 그리고 우리나라의 크기 거의 축척이 비슷하게 해서 봤을 경우에 자, 대만의 크기가 현재 보이십니까? 자, 우리나라의 보통 이제 경상도 크기만 하다고, 경상남북도를 합친 정도 크기다고 이렇게 흔히들 얘기하고 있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대만의 크기를 이렇게 가늠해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자, 대만에는 공항이 몇 개가 있을까요, 과연? 자, 대만의 어, 공항 개수에 대해서 인터넷에 이제 List of Airports in Taiwan이라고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 이렇게 어, 구글을 통해서 예, 공항이 대만에는 열여섯 개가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대만 본섬에 어, 공항이 여덟 개가 있고요. 자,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섬에 여덟 개의 공항이 있죠. 자, 그에 반해 우리나라는 공항이 몇 개가 있죠? 예, 보통 신문 신문상을 통해서 예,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는 열다섯 개의 공항이 있습니다. 자, 좀 섬에 공항이 좀 있는 대만이지만 자, 그걸 감안하더라도 대만에는 공항이 열여섯 개가 있고요. 우리나라에는 열다섯 개가 있습니다. 자, 자, 그리고 일본에는 과연 공항이 몇 개가 있을까요? 자, 그것도 동일하게 자, List of Airports in Japan이라고 이렇게 구글에 검색해 보시면 위키피디아에 보시면은 자, 어, as of February twenty twelve에서 이천십이 년도에 기준으로 해서 어, 일본은 구십팔 개의 공항이 있다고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위키백과의 자료는 예, 정확한 자료는 아니죠. 완전, 완, 완벽하게 정확하다고 할 수는 없는데 어, 보통 이제 비슷하죠, 숫자는. 자, 일본에는 약 구십팔 개의 공항이 있습니다. 자, 일본을 이렇게 한번 보시면, 자, 크기를 뭐 보시죠. 남한 크기와 한 보시면 한 본섬 같은 경우에는 한 세 배 정도 크기가 나오죠. 자, 그 크기를 감안하더라도 일본어는 구십팔 개의 공항이 있습니다. 우리의 몇 배인가요? 거의 한 여섯 배, 일곱 배 되죠. 자, 자, 그러면은, 어, 대만에 있는 공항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주로 이제 섬을 저는 이제 보여드리고 있었으니까, 자, 우측 밑에 이렇게 보시면 란유 Airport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란유 공항 이렇게 보시면 전체 길이가 천이백 미터가 되는 이런 공항이 섬에 지어져 있고요. 어, 섬의 크기를 또 한번 말씀드리면 십일 킬로미터에 오 킬로미터, 굉장히 작죠. 한 우리나라의 어, 백령도 크기만한 섬입니다. 더 작은 이런 네, 그린 아일랜드라고 부르는 이 섬에도 이렇게 공항이 지어져 있습니다. 자, 보시면 대만도 그렇게 그 섬이 많은 곳은 아닙니다. 근데 이렇게 주요 섬에 벌써부터 공항이 다 지어져 있죠. 이렇게 또 그리고 왼쪽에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치메이 공항이 또 있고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또 위에 이렇게 보시면은 작은 섬인데 또 여기에도 이렇게 공항이 지어져 있습니다. 보시면은 공항 길이가 겨우 구백삼십 미터밖에 되지 않죠. 자, 그리고 좀 큰 섬인 팽후현의 섬에도 이렇게 공항이 다 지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점이 이제 대만 같은 경우에는 어, 중국과 이렇게 분리가 되면서 어, 이렇게 중국, 자, 육지로부터 바로 몇 킬로인가요? 한 십 킬로미터밖에 떨어지지 않은 곳에 이렇게 진먼섬이라는 곳에도 이게 대만의 섬인데 이렇게 공항이 다 지어져 있습니다. 자, 이 진먼섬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의 거의 뭐 백령도 같은 그런 섬이죠. 우리나라의 이렇게 백령도를 이렇게 보시면은 바로 코앞이, 자, 북한 땅이죠. 십삼 킬로미터. 예. 거의 이제 보시면은 비슷, 우리나라의 백령도와 비슷한 상황에 있는 섬인데, 자, 이런 곳에도 공항이 다 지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으로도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아까, 어, 보여드렸던 여기 보시면은 중국 푸저우시 바로 앞에 있는 여기 두 개의 섬이 있는데, 자, 여기도 바로 대만의 섬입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공항이 이 작은 섬에도 다 지어져 있습니다. 자, 유니에어라고 해서 대만에서 프로펠러, 쌍발 프로펠러가 다 다니고 있죠. 자, 우리나라는 왜 백령도에 그렇지만 왜 공항이 없을까요? 저도 정말 우리나라 정부와 국토부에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중국도, 자, 중국, 중국이 아, 대만을 자, 합병을 하려고 공격, 자, 통일 전쟁을 하려고 하는 그런 나라죠. 예전에도 이미 어, 대만에서는 이렇게 본토와 이게 진먼 사이에 포격전까지 했던 그런 나라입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공항이 다 지어져 있죠. 그렇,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의 백령도에는 공항이 없죠. 이 먼 거리를 우리나라에 사신, 백령도에 사시는 분들은 자, 비행기 없이 배를 타고만 다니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 자, 똑같은 상황인데도, 거의 비슷한 상황인데도 자, 대만은 이렇게 바로 중국 본토 옆에 있는 대만의 섬에도 비행기를 다 다녀, 다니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본을 한번 이렇게 보시면은 자, 대만 바로 옆이 이제 요구나, 요구난이라고, 요나군이라고 이렇게 작은 섬이 있는데, 어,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공항이 다 지어져 있습니다. 네. 자, 섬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일본은 공항이 다 있어요. 자, 일본은 정말 섬에 공항 없는 섬을 찾기가 더 힘들죠. 자, 이런 작은 섬도 볼까요? 자, 보세요. 이런 작은 섬에도 공항이 다 있습니다. 자, 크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세로가 사 킬로미터, 가로가 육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얼마나 작은 섬인지 한번 상상이 가시나요? 자, 이런 곳에도 자, 공항이 다 있고, 자, 이런 곳에 아, 미야코지마 이런 곳에도 공항 다 있죠. 공항 없는 데를 찾기 더 힘들어요, 일본은. 자, 이런 섬에도 공항이 다 있습니다. 자, 이런 여기는 어떻습니까? 오-, 오키나와 근처는 좀, 좀 유명한 휴양지기도 하고 좀 온도도 따뜻한 곳이고 또 이런 곳이다 보니까 더 공항을 잘 지어줬겠죠. 이제 사람들도 많이 살고 관광지로도 유명하니까. 자, 보시면 이런 이제 군도로 이루어진 곳에는 자, 공항을 짓기가 힘드니까 어떻습니까? 자, 이렇게 작은 섬에 따로 자, 부속 섬, 작은 섬에 공항만 따로 만들어서 이렇게 길을 연결해서 이렇게 다 만들어줬습니다. 자, 뭐 오키나와 본토에 그리고 제가 아구니 섬도 보여드렸죠. 자, 이처럼 일본은 자, 섬에 공항 없는 섬을 찾기가 더 힘들어요. 자, 자, 일본에 있는 섬들에 있는 자, 공항들을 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물론 플라이트 레이더를 통해서도 다 보실 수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섬에 진짜 공항 없는 섬이 없죠. 자, 여기도 이렇게 공항이 다 지어져 있습니다.
자, 일본에 이제 자, 섬이 큰 섬도 있고 제가 보여드렸듯이 굉장히 작은 섬에도 공항이 다 지어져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자, 대마도, 대마도 한번 보실까요? 대마도도 당연히 공항이 있죠. 예, 공항이 있습니다. 자, 그 앞에 이키섬, 이키섬에도 자, 이렇게 보시면 공항이 다 지어져 있습니다. 자, 또 위로 이렇게 한번 볼까요? 여기에 또 이렇게 섬을 보시면은 자, 어떻습니까? 오키 에어포트라고 이렇게 다 지어져 있습니다. 자, 일본에 그리고 또 일본 도쿄 앞바다에도 이렇게 고-, 서민들이 많이 있죠. 자, 이런 곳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섬, 공항이 다 지어져 있습니다. 제가 나중에 또 이런 섬들에 있는 공항에 대해서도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지만, 자, 일단은 이렇게 섬들을 한번 보시면, 자, 이런 자, 화산섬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이미 공항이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또 일본은 또 돈 많은 나라로 유명하죠. 그러다 보니 이렇게 보시면은 어, 공항들도 참 깨끗하게 참 멋지게 포장된 그리고 깔끔하게 공항을 잘 지어놨습니다. 자, 이처럼 보시면은 일본은 정말 이 섬에 이렇게 한번 그냥 이렇게 보시면은 큰 이제 섬을 보시면은 공항이 없는 섬이 없어요. 다, 예, 다 있습니다. 다. 자, 그에 반해서 자, 우리나라를 한번 보실까요? 자, 우리나라 이렇게 화면을 이렇게 보시면은 자, 크게 한번 보실까요? 보시면은 자, 우리나라에는 자, 어떻습니까? 섬에 여러분들이 아시는 공항이 있는 섬이 있나요? 예. 자, 아, 물론 누군가는 자, 우리나라도 제주도에 섬이 있지 않냐라고 말씀하신 분이 있을 것 같은데, 이제 마, 뭐, 마, 말은 맞습니다. 자, 제주도도 섬이죠. 예, 제주도도 일단 섬이긴 섬인데, 자, 제주도 크기가 자, 보통 큰 섬이 아니죠. 이게 자, 이걸 참 섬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렇죠. 자, 그러면 제주도를 제외하고 과연 우리나라에는 섬에 공항이 있는가? 없죠. 아무리 생각해 보셔도 공항 없을 겁니다. 지금 이제 울릉도에 공항을 이제 현재 짓고는 있죠. 자, 자, 현재 우측에 있는 이제 플라이트 레이더를 통해서 한번 보시면, 자, 대만과 일본을 보시면 전부 프로펠러, 자, 저, 저 노란 표시가 어, 현재 프로펠러기입니다. 이 프로펠러 비행기들이 이렇게 국내선에 다 운영이 되고 있는 것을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에 반해서 자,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자, 프로펠러기만 제가 표시가 되도록 이렇게 에, 프로, 어, 플라이트 레이더를 설정을 했는데요. 자, 필리핀까지도 이렇게 보시면은 자, 프로펠러 비행기들이 다 다니고 있죠. 자, 그러나 우리나라에는 이렇게 보시면은 자, 한 대도 이렇게 없습니다. 그리고 물론 제가 이때까지 보여드린 것처럼 섬에 공항이 없죠. 예. 지금 울릉도에 공항을 짓고는 있지만, 자, 우리나라 현재 상황을 보시면은 섬에도 공항이 없고 프로펠러 비-, 비행기도 한 대도 다니고 있지 않습니다. 자, 우리나라는 그러면은 자, 무엇이 문제인지 오늘 이 시간에 잠깐 한, 한 가지를 소-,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자, 양양국제공항이 보이시죠? 양양국제공항. 양양국제공항의 주요 위치가 자, 어떻게 됩니까? 어, 강원도에서 그래도 제법 큰 도시인 강릉에서 이렇게 거리를 재보시면은 거의 사십 킬로미터가 나옵니다. 사십 킬로미터. 자, 여러 강릉에 사시는 분의 만약에 비행기를 이용하기 위해서라면 양양공항까지 사십 분을, 아, 사십 킬로미터를 가야 하는 겁니다. 자, 이 사십 킬로미터라는 거리가 여러분들 잘 가늠이 되지 않으시죠? 자, 사십 킬로미터라는 거리를 자, 서울 이제 중심부, 이제 서울역점에서 재어 보시면요. 거의 영종도, 자, 인천국제공항에 있는 영종도까지가 사십 킬로미터입니다. 자, 조금 감이 오시나요? 자, 자, 목포시를 통해서 한번 보시면 목포시에서 거의 나주시까지가 사십 킬로미터입니다. 자, 또 만약에 부산에 사시는, 이게 사시는 분들이라면 부산광역시에서 어디까지죠? 거의 울산, 울산이 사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자, 이게, 자, 보-, 보이시나요? 자, 이처럼 우리나라는 자, 공항이 말도 안 되게 먼 곳에 이렇게 지어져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공항이 굉장히가, 굉장히 이용하기 힘든 겁니다. 자, 단적인 예로 자, 대만을 잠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만의 타이베이 시를 보시면 타이베이의 타이베이 송산 Airport 어디에 있나요? 네, 타이베이 그냥 도시 안에 있죠. 그리고 일본의 후쿠오카 공항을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쿠오카 공항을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후쿠오카 공항이 어디에 있습니까? 이제 바로 도시 안에 있죠. 이렇게 후시아, 후쿠오카 공항이. 자, 이처럼 보시면은 우리나라의 자, 공항은 어떻습니까? 굉장히 멀리 있다는 거죠. 공항이.
참 이러면은 자, 얼마나 이용하기가 힘든지 한번 여러분들 상상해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에 케이티엑스역이 어, 만약에 도시 안에 있지 않고 어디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어서 거기에 가서 케이티엑스를 타고 서울을 간다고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네, 상상이 가십니까? 자, 이처럼 자, 공항이라는 것은 자, 고속버스 터미널 아시죠? 그리고 케이티엑스역도 아시다시피 자, 공항도 똑같습니다. 비행기가 이제 다니기 위한 역이죠. 한마디로 터미널이고, 자, 그 터미널이 만약에 도시에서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다면 과연 여러분들은 얼마나 잘 이용하실 것 같습니까? 자, 단적인 예로 목포시에서 목포시 안, 케이티엑스역은 완전 목포시 안에 있죠. 자, 그만큼 이용하기가 편리하죠. 그런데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비행기를 타려면 무려 사십 킬로미터를 만약에, 어, 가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나주시에 가서 이제 비행기 타라고 하시면, 하면은 어떻게, 어떨 것 같습니까? 정말 미친 거죠. 자, 그게 지금 대한민국에서 현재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자, 이, 자, 오늘은 또 여기까지 일단 잠시 보여드리고요. 또, 어, 우리나라 공항과, 어, 비행기 무-, 이용에 대한 또 문제점에 대해서 네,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